타이밍 너무 좋았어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오! 타이밍 너무 좋았어.
알겠습니다.
속전속결. 예! 웃어주마.
연장 챙겨. 다 쓸어버리자.
걱정 마. 난 괜찮아. 야! 한 방에 끝내주지.
도와줘서 고마워요.
오! 타이밍 너무 좋았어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네.
속전속결. 후회할 것이다.
내 주먹 맛 좀 볼래?
나도 참을 수 있어. 오!
잘했다.
타이밍 너무 좋았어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분부하십시오.
오!
속전속결.
타이밍 너무 좋았어.
일단은 여기까지.
가자! 후딱 끝내버리자고!
도와줘서 고마워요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잘했다.
알겠습니다.
분부하십시오.
속전속결. 후회할 것이다.
아직 끝나지 않았어.
내 주먹 맛 좀 볼래? 죽고 싶냐?
본때를 보여주자! 헛! 다 비켜!
고마워, 친구. 내가 도울 일 있을까?
정의의 깃발은 꺾이지 않는다. 알겠습니다.
알겠다.
내 주먹 맛 좀 볼래? 죽고 싶냐? 알겠어.
본때를 보여주자!
신세를 졌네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잘했다.
괜찮아? 좋을 대로.
잘했다.
네.
신세를 졌네. 들어와! 화끈하게 박살내줄게! 알겠어.
가자! 후딱 끝내버리자고! 다 비켜! 한번 제대로 보여주자고!
고마워, 친구. 내가 도울 일 있을까?
오! 타이밍 너무 좋았어! 더 빨리!
분부하십시오.
하!
기사들이여, 나를 따르라.
속전속결. 나약하고 두려워하라. 쓸데없는 저항이다. 나약하고.
들어와! 화끈하게 박살내줄게. 아직 부족해? 다음! 다음은 누구야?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가자! 진짜 끝내버리자고! 한 방에 끝내주지! 한 방에 끝내주지!